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당. 최근 대한의사협회 차기 회장으로 선출된 임현택 당선자는 오늘 윤석열 정부와 여당을 사월 십일 총선에서 궤멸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좋아요 부탁드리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까지 눌러주세요. 오늘 라디오 방송에서 그가 한 주요 발언은 이겁니다. 의대 증원에 대해서 원점 재논의하지 않고 의사에 대한 법적 처분을 감행한다면 총선 캠페인 총파업을 통해 투쟁하겠다. 의사사회가 이전처럼 여당을 지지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표로 심판하겠다. 의사에게 가장 모욕을 주고 칼을 들이댔던 정당에 괴멸 수준의 타격을 줄 수 있는 선거 캠페인을 진행할 것이다. 의사 출신 개혁신당 비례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킬 것이며 의협 손에 국회 이삼십 석 당락이 결정될 만한 전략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니까 친윤이었다가 입틀막 당해서 반윤이 되어버린 임현택 의협 회장이 국힘에 궤멸적 타격을 주겠다고 경고한 겁니다. 쉽게 말해 의대 증원하면 너인 총선 망해 라며 의사들의 여론전 능력을 과시했던 겁니다. 자, 일단 임현택 의협 회장은 개혁신당 비례 후보를 당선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개혁신당의 비례 후보 순번을 보면 일 번이 이주영 전 소아응급의학과 교수고 이 번이 천하람이며 삼 번이 문지숙 차병원 교수입니다. 이 비례 순번을 보고 당시 노환규 전 의협회장은 정당 투표는 다른 것 말고 이주영 선생님만 보자라며 반겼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연합의 김윤 후보 십이 번이죠. 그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회에서 김윤을 저지할 사람 보낸다고 생각하자. 그러니까 의대 증원에 찬성하는 민주당의 김윤 후보를 저지할 사람으로 개혁신당의 이주영을 밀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기조가 임현택 체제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임현택이라는 사람은 이재명 테러 당시에 헬기 이송은 특혜라며 비판하고 고발까지 한 장본인입니다. 결국 의협의 공식적인 정치적 지향은 윤석열 싫어, 이재명 싫어, 이준석 좋아입니다. 하지만 최근 민주당 신현영 의원이 삼월 십육일에 발표한 설문조사 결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의사들이 윤석열 칠십일 퍼센트, 이재명 십일 퍼센트, 투표 안 했다 십오 퍼센트였는데 의대 정원 발표 이후 이번 총선에서는 국힘 일 퍼센트, 민주당 삼십오 퍼센트, 투표 안 할 것이다 삼십이 퍼센트, 개혁신당 이십팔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의협 차원에서는 개혁신당을 지지하자고 의사들을 독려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민주당 지지가 삼분의 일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유세 도중 우연히 의사들을 만난 이재명이라는 영상이 크게 화제였습니다.
지금 세브란스 병원 사직 정국인데 저희도 좀 빨리 돌아가서 일을 하고 싶은데 좀 의료 대란에 대해서 빨리 해결해 주십사.
아, 어, 그러게.
지금 정부는 말이 안 통하는 것 같고 야당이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천 명 말이 안 되는 안 되는 자기들도 알아.
연간 오백 명 정도, 우리 민주당 정부에 사백 명 십 년 동안 있잖아요.
네.
사실 이 정도 의료계가 합의할 생각이 있거든요.
이 정도는 합리적이라고, 네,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면 쉽게 합의되면 리더십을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천 명 해놓고 때려잡으려고 했는데 저항을 안 했잖아요. 이 스텝이 꼬인 거예요. 이렇게 국정을 하면 안 돼요. 조금만 견디세요. 견디면 결국 합리적인 수준으로 합의될 겁니다.
국민
민주당 화이팅! 그래.
국민의 그 피해 안 가는 선에서 잘 해결해 주세요.
그러게. 의사 집단도 문제고 국민들 환자도 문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해서.
네, 알겠습니다.
자, 자기들이 윤석열 찍어놓고는 민주당더러 해결하라는 의사들의 태도는 어이없었지만 이재명 화이팅이라는 구호가 나올 만큼 현재 의사사회에서 민주당의 입지는 크게 개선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찍 세상이었다가 다변화된 의사사회는 임현택의 공언대로 국힘의 이삼십 석을 뺏을 여론전 능력이 과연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의협은 의사 의대생까지 하면 십사만 명이고 소위 의사 우호 세력은 백만 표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는 의베라고 불릴 만큼 일베 커뮤니티의 근간입니다. 의료정보, 공부정보를 기반으로 수많은 커뮤니티에서 수험생 커뮤니티까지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거기서 만들어지는 썰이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최근 커뮤니티에서는 윤석열이 의대 증원 이천 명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는 게시글이 큰 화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받들고 있는 천공의 개명한 이름이 이천공인데 각종 행위에 이천이라는 숫자에 목을 메고 있다는 겁니다. 의대 이천 명 증원, 국민 이천 명 초대, 늘봄학교 이천 곳 우선 적용, 공무원 이천 명 승진, 전국 청년 이천 명 지원, 이천억 투입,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소름이 돋는 게 바로 쌀 이 톤 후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킬로그램이라는 얘기인데, 아니 보통 일 톤 아니면 삼 톤이지 이 톤은 뭡니까? 이게 제일 이상해요. 이것을 두고 소름 돋는다, 아니다, 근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문제는 이 그럴듯한 썰이 화제가 된 게 불과 이, 삼 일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임현택 의협 회장은 지금으로부터 육 일 전에 이런 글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립니다. 의대 정원 근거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근거는 이천공. 하.
자, 이걸 누가 만들었다고 봐야 합니까? 임현택이 평소 자주 가는 커뮤니티가 있었고 거기서 하는 얘기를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의사 커뮤니티에서 최초 만들어진 것이라고 봄직합니다. 자, 윤석열과 무속을 연결시키는 이 능력이 의사 커뮤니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이재명 테러 당시에 나무젓가락에 찔렸다, 뭐 헬기 이송은 특혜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재명을 조롱하고 악마화하고 고발까지 했던 그 악마의 능력이 이제는 국힘을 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임현택은 우리에겐 이 악마의 능력이 있다고 말한 겁니다. 현재 국힘은 한동훈과 좌동훈 세력으로 분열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을 지지하는 세력과 한동훈을 미워하는 세력으로 나뉘어서 서로 싸우며 포기하면서 투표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윤석열, 아니 김건희의 짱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를 지키라는 겁니다. 크게 이길 생각이 없어요. 나를 지킬 수 있는 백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엿볼 수 있는 일이 최근 있었죠. 지난 주말에 국힘은 지지율 반등 여지가 있다고 떠들면서 내놓은 게 바로 종북 현수막이었습니다. 종북 세력에 내주지 말자는 이 현수막을 전국에 걸라고 최초 지시한 것은 윤재옥 국힘 원내대표였고, 그것을 철회한 것은 한동훈이었습니다. 과거 김기현을 당대표직에서 끌어내릴 때 윤심 메시지가 혼란스러웠는데 당시 정확하게 윤심을 말했던 것은 바로 윤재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재옥의 말은 곧 김건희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김건희는 종북 프레임으로 집토끼라도 잡아서 백석을 지키자는 쪽이었는데 여기에 과반을 넘겨야 정치적 미래가 있는 한동훈이 그것을 거부해버린 겁니다. 이렇듯 총선이 코앞이라서 그냥 참고 가는 것이지 실상은 지지층도 분열되어 있고 고위층도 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악마의 능력이 이 갈등 상황을 타고 교묘하게 파고 들어가서 그들의 투표 의지를 떨어뜨리고 그 백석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한때 우리를 괴롭혔던 그 악마의 능력이 지금은 용산을 향해 어딘가에서 발휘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공과 같은 류의 그럴듯한 썰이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들이 또 봉합쇼를 벌일 수 있습니다. 그것의 신호는 바로 박민식 복지부 이 차관의 경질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박민식을 자르면 봉합쇼가 시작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이재희 상황은 지속이 되는 겁니다. 사월 구일까지 응징을 하고 사월 십일에 축배를 듭시다. 마치겠습니다.